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네치아에서 영상이 와서 이탈리아 베네치아 통신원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저 프리마 민박 사장님이시죠?
예, 맞습니다.
아, 네. 아유, 평상시 저희 많이 도와드려, 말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음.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이 코로나 때문에 뭐 영 참 만만치 않죠.
그럼요. 지금 다 힘드니까 힘내야죠. <laughs>
네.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팔월,
십팔 일.
아, 오늘 화요일, 아, 팔월 십팔 일. 제가 영, 통화하면서도 요새 정신이 없어갖고.
네네. <laughs>
날씨 어때요?
날씨 오늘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더, 더운, 아주 더웠었는데 좀 더위도 조금 내려앉아서 오늘은 좋아요.
음, 아, 그래요?
어저께까지 많이 더웠어요.
그, 뭐, 뉴스 보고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 현지인들은 여행을 활발하게 다닌다고 하던데, 좀 어때요, 거기서는요?
네네. 아, 지금 현지, 지금 한국 사람, 중국 사람 뭐 안 보이는 것 뿐이죠.
네네.
지금 유럽인들은 미국 사람도 없고요.
네네.
유럽인들은 엄청 많아서 평상시랑 별로 그렇게 많이 못 느껴요. 손님이 없다는 성수기 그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른, 지금 다른 도시들도 자국의 여행은 좀 자유롭게 좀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자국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지금 현재 이제 외국 손님을 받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네네네.
예, 예. 지금서 현지에서 외국 손님들 받고 있는데, 뭐, 오스트리아, 독일, 영국, 프랑스, 뭐, 각국 사람들 다 오시는데, 보통 비행기로 안 오시고, 보통 자가용으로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차로.
아, 맞다. 자가용으로 가면.
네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다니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희도 지금 여행객은 한 명도 안 가는데, 픽업하시는 분들이 예약이 많아요.
네네. 아니, 그런 것 같아요.
왜냐, 음,
지금 현재 외국 분들은 그리고 저기 그리고 베네치아 이 베네치아하고 메스트레나 이쪽이 마스크들을 참 잘 써요.
음.
손 저기들이 현- 현지인들이. 그래서 예, 예.
아,
그래서 그런지 그 확진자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없었거든요. 전혀 없다가 요즘 좀 여행객이 오시니까 조금 생기긴 시작했는데 그래도 좀 청정 지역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많이들 오셨어요. 이번 여름에.
아, 그나마 조금이라도 다행이네요.
네네.
네, 아유, 지금 한국 분들,
<laughs> 근데 지금 조금만 늘그, 늘고는 있어요. 한 열 명? 뭐 그렇게 열 명, 스무 명 요즘 그렇게는 는다고 들었어요.
음,
이제 손님 아무래도 이제 관광객이 많이 왔다 가니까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많이 조심하고 그거 늘었다고 해서 또 어제 십육 일부터는 저 마스크를 오후 다섯 시 이후에는 바깥에서도 써야 돼요. 원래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때는 무조건 마스크를 쓰는 게 법으로 정해졌는데요. 바깥에서는 안 써도 됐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또 바뀌어서 여섯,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써야 돼요.
무조건 법으로.
아하, 그렇구나. 네네.
네네.
지금,
많이 잘하고 있어요, 여기는. 그래도 방역을.
아, 네네. 지금 기존에 하시던 민박하신 분들 베네스의 베네치아는 거의 다 철수했죠.
네네.
제가 알기로는,
음, 거- 이제는 제가 알기로는 한 두 팀, 세 팀밖에 안 남았어요. 한국 사람은.
네.
조선족들은 좀 남았고.
아, 그분들은 아직 뭐, 어차피 돌아가도 갈 곳이 많지, 여의치 않아서 그런가?
네네.
음, 음,
그것도 그거지만, 저기, 정말 부러운 게, 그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단결이 잘 돼서 서로 집을 빼서 서로 한 집에서 여럿이 같이 살고 그래서 집세를 나눠내고 그런 식으로 버티고 있어요.
음, 네네. 음. 지금 여행사들, 한국 여행사들은 또 다 철수했다고 하던데, 혹시 계시는 분도 계시는가요? 여행사분들도.
있어요. 여기서 애들을 학교를 여기서 자- 여기서 태어난 애들도 있고 여기서 학교 다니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애들 교육 때문에 쉽사리 움직일 수가 없는 분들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많이 힘드시겠네요.
아유, 정말 그냥 눈 뜨고 있는 게 기적이에요. <laughs>
맞아요. 정말 한국, 한국 같은 경우 지금 십이월 달까지 여행사가 휴업 안 한 곳이 단 한 곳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모든 여행사가, 음,
아, 그래도 좀 한국에서 좀 힘을 내셔야 저희도 편해질 것 같아서 늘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잘 움직이기를.
제가 버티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 사장님이 건강하게 잘 버티시면 저도 건강하게 잘 버티겠습니다.
예, 예. 어, 감사합니다.
네네. 힘드시더라도, 뭐, 일단 길게 가는 것은 거의 확정적이라고 하니까, 뭐, 네네.
그러게요.
정말 낮은 자세로 버티시고, 다행스럽게 에어비앤비 쪽 제가 여러 나라 지금 분들하고 통화를 하거든요.
네네. 어, 예, 예.
정말 다행스럽게 에어비앤비를 좀 활용하시는 분들은 그 자국, 유럽에서는 유럽인들, 그리고 지금 러시아는 또 러시아 자국인들은 방을 많이 찾더라고요.
예, 예. 네네.
제가 또 에어비앤비도 대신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아, 저희도 지금 에어비앤비 예약을 받고 있거든요.
네네. 아마 거기나, 네,
예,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을, 왜냐면 이게 여행들 많이 오시기는 하는데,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저렴하니까, 그래서 가- 옛날에 그 룸 가격보다는 거의 반 이하로 받고 있어서, 그냥 그래도 힘들어도 버티긴 하는데 많이 힘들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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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에어비앤비를 받아도.
맞아요. 왜냐하면 에어비앤비가 가격 정책이 좀 어렵잖아요.
예.
일반 민박들이 운영하기에는.
네네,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많이 고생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뭐, 다행스럽게 외국 분들이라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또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네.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손님들을.
네네, 곧 이제 뭐, 곧은 안 되겠지만, 때가 되면, 어, 다시 가게 되고, 그때 되면 또 뭐, 여행 쪽도 좀 손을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다시 또 뭐, 예전에 그런 영감이 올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한국에서.
네, 힘내시고 제가 종종 이런 식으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네.
그리고 아, 네, 지금까지 베네치아 프리마 민박주 사장님이었습니다.
네네, 그렇게 하,
네, 건강, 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뵐게요.
네.